초등학교 이 학년 과학을 너무 좋아해서 과학책, 과학 관련 동영상을 보는 남자아이입니다.
음. 음.
우주 로켓 탐사선 등 우주공학 분야에 빠져 있어 누가 봐도 이과형 아이인데 과고에 가는 게 좋겠지만 준비 과정이 쉽지만은 않을 것 같아서 희망사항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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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등학교 이 학년인데.
네, 아직, 네. 과고 준비는 언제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으며 무엇을 준비시켜야 할까요?
어. 음. 음.
네.
일단 초등학교 이 학년이에요. 과학 관련 동영상 찾아본다라고 하는 거 보니까 지금 벌써 이 아이는 일단 이쪽 그 공부에 굉장히 흥미를 갖고 있는 아이죠.
음. 음, 음, 음.
그래서 누가 봐도 이과형 아이인데 과고에 갔으면 좋겠지만 준비 과정이 쉽지만은 않을 것 같다. 자, 근데 어머님 이 생각해 보세요. 어, 우리가 뭐 고등학교가 사실 최종 목표가 아니잖아요. 이 아이가 이제 이 뭐 과고가 됐든 영재고가 됐든 일반고가 됐든 이 과정을 거쳐서 그 다음번에 본인이 이제 하고 싶은 어떤 일을 하고자 사실 고등학교를 거쳐서 이렇게 가는 건데, 대학에 가는 그 문턱에서는 과고 아이, 영재고 아이, 뭐 일반고 아이 따로 경쟁하지 않아요.
그렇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준비 과정이 쉽지만 않을 것 같다. 어떤 마음인지 알아요. 왜냐하면 이제 과고 준비하려면 사실 초등학교 오 학년 정도부터 뭐 주 육 일 수학, 일주일에 하루 과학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음. 음.
그렇게 해야만 붙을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아이가 이렇게 흥미를 갖고 있다라고 하면 그 공부 과정조차도 굉장히 행복하게 할 거예요. 물론 힘은 들지만.
음, 음.
그러니 아이가 이렇게 이런 분야에 좀 흥미를 갖고 있고 특성을 갖고 있다라고 하면, 어, 미리미리 조금 이렇게 준비시키셔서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어, 어차피 최종적인 관문 대입을 놓고는 과고 아이들이랑 같이 붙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냥 그 경쟁을 조금 미리 시키신다라고 보시고, 어, 잘 과정을 준비시키셔서 저는 사실은 이런 아이들은 과고에 갔으면 좋겠고, 그게 뭐 영재고가 됐든 과고가 됐든.
음, 음.
왜냐면 지금 이제 우리 아까 일, 일 교시의 그 애기들, 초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 아이들, 그 문경수 대표님 수업 듣는 걸 제가 이렇게 봤는데, 사실 어른들도 그 사십 분 동안 그렇게 한, 한 곳에 앉아서 수업을 듣는다는 거 쉽지 않잖아요.
어, 맞아요. 음.
그런데 막 너무 재밌는 표정으로 반짝반짝하면서 그 수업을 이렇게 몰입해서 듣고 있더라고요.
네. 음. 음.
근데 이 반짝반짝함이 일반고에 가서 평범한 아이들이랑 그냥 같이 수업을 하고 그 과정을 겪다 보면 그 특성이 없어져요.
음.
사실은 그 어떤 과학에 대한 흥미, 그리고 본인이 너무 재밌어서 이 토요일 아침에도 일어나서 앉아서 한 시간 앉아서 듣는 그 열정이 사실상 과고에 가면 더 극대화될 수 있어요.
음.
더 행복하게 학교 생활을 할 수 있으니까, 어, 그 과정이 조금 어렵더라도, 어, 준비를 조금 시키셨으면 좋겠고요.
음, 그럼 도대체 언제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으냐에 대한 부분 똑같아요.
그쵸. 네.
아까 의치대를 제가 초등학교 오 학년, 육 학년 때 중등수학과학을 끝내세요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과고나 영재고 과정도 마찬가지예요. 거기까지는 같아요. 오 학년, 육 학년 때 중학교 수학, 중학교 과학을 완성한다라는 그 과정까지는 같고, 그래서 대부분 저 같은 학원 사람들이 어, 같이 이렇게 의치대반, 과고반을 초등학교 오 학년, 육 학년 때 같이 하다가 중학교 입학하는 시점이 되면 요거 반을 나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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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이래서 지금 과고나 영재고를 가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부터는 이제 그 조금 특수한 케이스, 우리가 뭐 경시라고 하는 과정이 있죠.
음.
뭐 수학 경시가 됐든 과학 경시가 됐든 그 과정에 몰입을 해야 되니까 중학교 입학하는 시점부터는 이제 그쪽으로 방향을 잡아서 가는 게 맞고, 그 경시를 준비하는 과정이 너무 힘들어요. 이제 뭐 수학 경시, 과학 경시를 준비하는 과정이 뭐 예를 들어 일주일에 육 일은 수학, 일주일에 하루는 과학 요렇게 해야만 되는 상황이고, 하지만 이 과학 수학에 관심이 있고 그 과고가 너무 가고 싶어하는 아이들은 그 과정조차도 굉장히 행복하게 열심히 하는 아이들이 많으니까 이제 그렇게 준비를 좀 시키셨으면 좋겠고요. 단 전제는 이걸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가끔 저한테 선생님, 제, 저희 아이가 국어랑 영어를 조금 못해요. 그런데 그와 반면에 수학, 과학을 너무 좋아하고 잘하거든요. 그래서 과고나 영재고를 보내고 싶은데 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질문을 하세요. 그 질문은 틀렸어요.
그렇죠. 음.
과고나 영재고 가는 아이들이 국어, 영어를 조금 못한다는 생각은 버리세요.
음.
이 아이들은 국어, 영어도 웬만한 인문계 상위권 아이들보다 훨씬 더 잘 되어 있고요. 어, 수학, 과학은 당연히 특화되어 있는 아이들이에요.
음.
그러니까 그렇게 아, 우리 아이가 어, 과학 분야에 관심을 갖고 있고 그래서 과고를 갈 거다라고 하시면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거, 초등학교 이, 삼, 사 학년 과정에 해야 될 거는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음.
국어, 영어에 대한 기본기 균형을 잘 갖춰주시는 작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좀 목표로 가, 그 목표로 하셔서 이 년 동안 준비시키시고 오 학년부터 중등수학, 아, 또 있네. 오 학년부터 중등수학이 들어가려면 오 학년 전에 초등수학이 끝나야 돼요.
음. 아, 그렇네요.
네, 그 얘기를 안 했네요.
네네네.
<laughs> 하고 계실 거예요.
오 학년, 어, 오 학년 전에 사 학년까지는 초등 과정의 수학이 다 끝나야 어, 오 학년부터 중등 수학 들어갈 수 있다.
음. 음, 끝나야 돼요. 음. 네.
네네네. 네. 과고에 대해서 또 질문 있는 분 계실까요?
아, 기다리면, 질문 기다리면서 며칠 전에 보니까 우리 그 기사 봤잖아요.
네.
뭐 영재고 합격한 아이들, 의대에 간 아이들한테 장학금을 뭐 환수를 해서 뭐 영재고 아이들이 앞으로 의대에 진학하는 어떤 그걸 좀 막겠다.
음, 맞아요. 네. 취소했다. 어. 음.
이게 이제 정부의 교육 정책이니까.
네, 네, 네.
음, 그래서 저는 사실 일단 과고나 영재고에 가는 아이들은 그 과학 분야를 너무 좋아해서 가는 아이들이니 본인의 어떤 특성을 발휘해서 또 그쪽 분야의 공부로 이바지를 하는 게 사실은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과고나 영재고를 거쳐서 의대에 가는 게 어, 올바른 길은 아니다. 추천하고 싶지는 않다라는 게 전제. 그런데 그 기사 보고 사실 되게 웃겼어요. 장학금을 환수하는데 얼마를 환수하는지 봤어요. 도대체 얼마를 가져가겠다는 거야? 근데 삼 년 동안 들어간 장학금 오백오십만 원을 환수하겠다는 거예요.
음.
의대 간 애들한테? 그게 무슨 실효성이 있어?
그러니까.
근데 이 얘기하면 또 혼날 수도 있어요.
어. 그쵸.
음, 근데 하여튼 제 생각은 그렇다.
음. 아, 그런 거라.
어, 도대체 의대에, 어, 아무리 적게 벌어도 의대 간 애들 뭐 월 천 원 벌잖아요?
어, 어.
근데 걔네들한테 장학금을 삼 년 동안 들어간 오백오십만 원을 내놓아라라고 하는 게 도대체 무슨 장치가 될 수 있는 거야?
어, 그, 어, 기사가 그렇게 나온 거군요.
<laughs> 어, 그래서, 어, 저 이것도 말씀을 드려요.
네. <laughs> 네네. 네.
좋은 방법은 아니나 그게 실질적으로 영재고나 과고 아이들이 의대에 진학하는 것을 막을 수 있는 장치가 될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다.
음. 그쵸.
라는 거.
그렇네요.
어.
그러니까 이게 참 우리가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뉴스들이 이렇게 자극적으로 나오면 어머님들이 이제 거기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하시잖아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그 예전에도 한번 그런 적 있어요. 제, 제 입에서도.
음.
그러니까는 수시 학종이 문제가 있으니 줄이고 정시를 늘리겠다.
음. 음. 음.
어, 막 이래서 저희 쪽 학부모님들도 헉, 정시가 늘어난다면서요.
음.
이제 수능 공부만 시켜야 되는 거죠.
음. 음.
학종 의미가 없죠. 이럴 때 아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제 그런 어떤 정책들은 좀, 어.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잘 보셔야 돼요. 잘. 그래서 이렇게 자극적인 이제 기사들, 민감한, 어, 내가 어떻게 행동 결단을 내려야 되나, 뭐 이런 기, 거를 이제 느끼게 하는 기사들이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런데 잘 읽어보시고 꼼꼼히 진짜 어떤 발표가 있었는지 보시고 그래야 그치, 그렇지.
숨은 그 행간의 뜻을.
숨은 의미를, 어, 그래야 흔들림 없이, 흔들림 없이 준비를 하실 수가 있고, 제가 쭉 한, 저도 한 십몇 년 있었잖아요.
어, 어. 음.
한 이천이 년부터 제가 대치동에 있었으니까, 그러면 지금까지 이렇게 본 바로는 입시는 굉장히 자주 바뀌어요.
음. 음.
하지만 중심은 있어요.
음.
근데 바뀐다고 해서 그 바뀌는 거에 그때그때 변화하려고 하고, 그러면 오히려 이두저도 안 돼요.
음.
이두저도 안 되고 중심 딱 잡고 어떤 변화가 있어도 핵심은 안 바뀌더라고요.
음. 음. 음.
공부 잘해야 돼요.
맞아. 많이 하면 돼.
구경, 국영수 잘해야 돼요.
어, 맞아, 맞아, 맞아. 국영수 잘하면 돼.
네, 국영수 잘해야 돼요. 네, 그러면 흔들림, 어떻게 변화돼도 흔들림이 없습니다.
어. 맞아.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